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이 장 나는 독생녀로서 이 땅에 왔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나의 고향 평안남도 안주의 아름다운 풍광과 정겨운 소리들은 벌써 칠십여 년이 흘렀음에도 내 마음속에 오롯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꼭 가고 싶은 정든 고향입니다. 언젠가는 내가 돌아가야 할 본향 땅입니다. 내가 태어날 때 아버지 한승훈 선생께서는 태몽이라기보다는 몽시를 받으셨습니다. 푸른 소나무 숲이 아주 울창한 가운데 맑고 아름다운 햇살이 비치면서 두 마리 학이 정답게 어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학자라고 지었습니다. 나는 청주 한씨이고 본관은 충청북도 청주입니다. 충청은 마음의 중심이 맑다라는 뜻이며 청주는 맑은 고을이라는 의미입니다. 청주 한씨의 한은 여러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상징하고 크다는 우주 만물을 안으며 가득하다는 충만함을 뜻합니다. 청주 한씨의 시조는 고려 개국정신의 한 사람인 한란입니다. 그로부터 삼십삼 대가 지나 내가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오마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른편 왼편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오른편 강도에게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언약하고 승천하셨습니다. 우리 민족은 별자리를 연구해서 하늘의 운세를 풀던 슬기로운 동이민족이었습니다. 한민족인 동이족이 한씨 왕국을 세웠습니다. 단군 신화에는 한민족을 천손민족으로 택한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우리 민족은 배달민족이기도 합니다. 배달은 밝은 나라, 환한 나라, 하늘을 숭상하는 우리 민족을 말합니다. 그런데 한민족이 걸어온 오천 년 역사를 헤아려 보면 누군들 가슴 아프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선천적으로 평화를 사랑하는 착한 민족임에도 끊임없이 외민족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 선한 민족을 그토록 큰 시련과 아픔을 통해 연단하셨는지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한 민족에게 커다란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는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이천 년이 흐른 후 하늘은 한 민족을 택해 독생자와 독생녀를 보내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남성과 유일한 여성을 말합니다. 한반도에서 독생자와 독생녀를 탄생시켜 세계를 구원하고 인류를 사랑으로 이끌어 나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한민족은 하늘이 선택한 참다운 선민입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품은 듯 정겨운 동네. 내가 태어나기 한참 전부터 지구는 아름다운 별이 아니라 신음하는 별이었습니다. 우리 한반도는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맞이할 때까지 사십 년 가까이 암울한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참혹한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 처절한 억압의 시기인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십일, 음력으로는 일월 육일 새벽, 나는 평안남도 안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마치 암탉이 날개 아래 병아리를 품은 듯 따뜻하고 정겨운 동네였습니다. 집 뒤로는 밤나무와 소나무가 우거진 아늑한 야산이 있었습니다. 철마다 예쁜 꽃들이 때맞춰 피어나고 갖가지 새소리가 합창처럼 들려왔습니다. 마을 앞으로 작은 개울이 흘렀는데 언제나 졸졸졸 정겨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지금도 아득히 떠올리면 눈시울이 촉촉해질 만큼 포근한 정감을 안겨주는 어머니의 품속과 같은 고향입니다. 뒤뜰에는 옥수수를 촘촘히 심은 작은 밭이 있었습니다. 햇살 따사로운 오후에 어머니는 알차게 연근 옥수수를 삶아서 대나무 바구니에 담아 마루에 내놓고 이웃들을 불렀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고마운 마음으로 오후에 허기를 달랬지만 표정은 그리 밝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다들 살림살이가 넉넉치 못했고 일제의 착취가 너무 심해 몸과 마음이 피폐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도 그 틈에 끼어 자그마한 옥수수 하나를 애써 뜯어먹으려 했습니다. 그 달콤한 옥수수 알맹이가 입안에서 이리저리 굴러다니던 기억이 마치 어제 일 같습니다.